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이 말은 데스크라는 책상을 소개하는 광고 문구입니다. 흔히들 광고 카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광고 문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신자는 이런 종류의 표현을 보면 어색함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가르치는 그런 성격과 방향과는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이런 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은 그 반대의 것을 가르치는데, 성경 야고보서 4장에 보면 이 말씀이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하십니다. 들으라고 하시는 것은 뭔가가 잘 못되고 있거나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고쳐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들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뭐를 이제 고치시려고 하시냐면 그들의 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자, 언뜻 들으면 참 계획적이고 또 아주 치밀한, 그래서 아주 영리한 사람들 같습니다. 우리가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도시로 가서 거기서 한 1년 정도 일하면서 돈을 벌어보자. 이거 얼마나 멋져 보입니까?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그들이 세운 계획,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그들은 있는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즉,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그 책상 광고 문구처럼 이 야고보서 4장 13절에 있는 내용도 사람은 있는데 나는 있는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장사를 할 것인지를 내가 결정합니다. 언제 장사를 할 것인지도 내가 결정을 합니다. 어떤 장사를 할 것인지도 내가 결정합니다. 그들이 세운 계획의 모든 내용을 다 그들이 결정합니다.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다. 사람의 뜻만 있고 그들의 뜻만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이 광고 문구와 성격이 같은 것입니다. 특징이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고보서 4장 15절이 그 이제 해법이 됩니다. 야고보서 4장 15절은 이제 고쳐야 되는데 이렇게 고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야고보서 4장 15절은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야고보서 4장 13절처럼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고보서 4장 15절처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도리어 말하기를, 이 말은 반대로 말하는 거 아닙니까? 반대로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주의 뜻이면 하고 주의 뜻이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뜻이 중심이고 주의 뜻이 우선입니다. 나의 뜻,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거기에 포함이 되면 안 됩니다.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면 충돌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고 즉시 나의 뜻은 내려져야 됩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참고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예 생각 안 하는 경우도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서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아 들어라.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고 도리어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나아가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5절의 말씀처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살면 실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저는 한마디로 말하면 소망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망의 걸음을 걷습니다. 이 소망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가 아니라 내일 또 한 달 뒤에 1년 뒤에 앞으로의 일에 대한 바람이 소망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주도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소망이 아니라 염려와 불안이 항상 내 속에 있습니다. 조바심과 두려움이 항상 내 삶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내가 연구해야 되고 내가 결정해야 되고 내가 무엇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즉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양으로서 목자를 따라 목자의 인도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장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주의 뜻이 우리의 삶에 하나씩 하나씩 한 겹 한 겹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점점 우리의 삶에서 이제 더 두터워지고 분명해지는 것이 뭐냐면 앞으로 나타날 일에 대한 주님께서 내 개인적인 삶에 허락하실 것, 우리 가정에 허락하실 것, 우리 교회에 허락하실 것, 우리 사회에, 우리 나라에 허락하실 이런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들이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와 또 안심이 점점 더 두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양이 있다면 목자를 잘 따릅니다. 그러면 양이 이제 생각할 수 있다면 어제는 목자를 따라가서 어떤 쪽에서 어떤 먹이를 먹었는데 오늘은 목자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 것인가? 서쪽으로 갈 것인가? 그쪽에는 어떤 맛있는 게 있을까? 그런 기대를 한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비유적으로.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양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르죠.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이런 기조로 살아가니까 목자께서, 즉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에 소망을 주시는데 그 소망의 내용을 보니까 기대와 안심입니다. 1년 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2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런 것들이 모두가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왜요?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니까. 내 뜻을 따라 살아간다면 언제 죽을 건지, 어떻게 될 건지, 아플 건지, 뭐 사고가 날 건지, 뭐 잘 살 건지 온갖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내가 주의 뜻을 따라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막연하게 보이지만 이런 삶을 살아가는 신자는 틀림없이 그게 소망의 삶입니다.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우연히 오는 게 아닙니다.
주님으로부터 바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와 안심이 점점 더 두터워지고 점점 더 이렇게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 삶에, 내 가정에, 내가 섬기는 교회에 뭘 허락하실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이, 아, 신기하다, 기다려지네. 주님께서 뭘 주실 건지, 주님께서 어떻게 하실 건지. 틀림없이 우리 주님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좋은 일을 내게 주실 것이고 귀한 일을 주실 것이고 필요한 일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의 뜻이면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이게 내 삶의 기조거든요. 원칙이거든요. 그러니 주님께서 내게 악하고 해로운 것을 주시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주님은 우리들에게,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아름다운 것을 주시는데 한 달 후에는 뭘 하나님이 주실 것인가? 1년 후에는 뭘 주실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그건 틀림없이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우리가 오늘이나 내일 저 아무 도시로 가서 거기서 1년을 위하며 장사의 이익을 보자. 그런 자기만 있는 그런 삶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는 그런 주의 뜻이 살아있는 삶과는 얼마나 다르고 얼마나 큰 차이가 나겠습니까? 어마어마한, 즉 어둠과 빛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많은 사람들이 멋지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멋져 보이십니까? 멋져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이 그리 말하더라도 그것은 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길은 무엇입니까? 주의 뜻대로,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그리 살아가게 되면 날마다 희망이 쌓이고 날마다 안심이 쌓이고 날마다 기대가 쌓입니다. 여러분, 내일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겠습니까? 또 모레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에 뭘 주시겠습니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되는 것이 뭐냐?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길입니다. 그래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만이 길이기 때문입니다.